안녕하세요, 역사백과입니다. 오늘 알아볼 인물은 원소의 공격으로 아버지 공손찬과 함께 최후를 맞은 공손속입니다. 공손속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199년 사망했습니다. 공손속은 북평 지역을 다스리던 공손찬의 아들입니다. 198년 원소가 침공해오자 흑산적 장현을 찾아가 맹약을 맺었습니다. 199년 장현이 공손찬을 돕기 위해 10만 명의 원군을 이끌고 역경성으로 왔습니다. 하지만 장현이 공손찬에게 협공하려는 계획을 알게 된 원소로부터 역공을 받았습니다. 공손속은 역경성이 원소에게 함락된 후 흉노족에 의해 살해됐습니다.